네, 안녕하세요. 원쯔입니다. 어, 지금 PVP 이번 시즌 마지막 날이거든요. 마지막 날이고 제가 지금 육천 등대입니다. 육천 등대인데 일단 요 덱을 한번 써보려고 해요. 되게 조합 자체는 심플합니다. 예능 덱 같은 거예요. 특수기가 쏟아지죠. 이 녀석은 확정적으로 초반에 네 장을 쏟아낼 수 있고요. 매능 포함해서. 요 녀석은 뭐 특수기 덱의 대표 주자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특수기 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수기 덱인데 이게 왜 좋냐면 일단 설명드릴게요. 요 녀석 시작하자마자 특수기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걸 먹어주면은 얘는 일단은 여기 댐증 삼십 퍼센트를 붙이고 시작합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얘는 들락날락 여기 아 천사의 은혜 들락날락 하면은 또 팀원이 댐증을 붙여주고요. 그죠? 들락날락. 자, 그 여기가 좋습니다. 이제 로제 같은 경우는 특수기를 먹으면 필살기를 쓸 수가 있어요. 두 번, 그죠? 두 번 필살기 아치를 생성을 해내는데 필살기를 상대방한테 맞추면 백 퍼센트 확률로 출혈, 중독, 사십 퍼센트 확률로 마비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받는 피해도 이십 퍼센트 증가를 해요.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댐증이 붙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여기 어딨냐? 어, 여기 보시죠. 상태 이상 중인 적에게 뭐 타격, 필살, 궁극 쓰면은 또 댐증이 누적식으로 막 붙어요. max 삼십 퍼센트까지. 그래서 일단은 뇌피셜 상으로는 이 조합이, 이 조합이 그냥 특수기 조합이지, 특수기를 이용한 예능스러운 조합이지만 댐증 자체는 빠르게 예열시킬 수 있거든요. 이 자허의 이 댐증 초반 빠른 댐증 포함해서. 그래서 요렇게 거기다 플러스 뭐가 있다? 아주 악랄한 픽업 부스트. <laughs> 로제의 픽업 부스트까지. 그러면 이거는 찐이다. 예, 그래서 일단은 보통 예능 덱은 많이들 그 시즌 초반에 쓰시는데 저는 시즌 마지막 날 한번 <laughs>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PVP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울브로가 별이 십사 성이시긴 하지만 뭐 울로제가 명함이기도 하고 할만하죠. 할만합니다. 할만해요. 일단 자원은 등장하면 무조건 특수기 하나를 뽑아냅니다.
我が怒りを知れ。
근데 손 안에 있을지 아니면 뒤에 히든으로 있을지는 모르죠. 어, 이제 이러면은 <laughs> 댐증 삼십 퍼센트 개꿀. 시작하자마자 붙, 붙고 시작하는 거예요.
神をま、
자, 이러면 <laughs> 너무 웃긴데 이거?
懺悔の 時だ。
자, 또 이제 상태 이상 걸어줬고요. 상대방은 뭐 디버프밖에 없네요. 디버프밖에. 피하면 끝난다잉. 나이스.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진짜.
力少し試してみますか。
자, 이제 가려주고.
ほらほら、動きが鈍くなってますよ。
<laughs> 진짜 웃기네요 이거. 뭐 가려져서 뭐 아무것도 못하는데. 오케이. 또 얘네 또 초반에 커치 무시가 있죠.
で は
낚시해볼까?
そこです。
갑니다. 어, 안 당하네요.
ではそこ。
좋아요. 괜찮습니다. 아직 괜찮아요.
そこです。
괜찮아요. 괜찮아요.
手ずから始末してやろう。
집중하고요.
懺 悔の時だ。
흡소리 아직 안 났고. 아, 까비.
邪魔す。
라이징만 조심하면 되죠.
滅びの時だ。
음, 큰일 났네. <laughs> 죽진 않겠지 뭐 설마. 이 덱의 최고 단점, 아, 로제 죽으면 끝납니다.
神の怒り。こ の身で味わえ。
그냥 끝나요. 터져요. 어, 다행히 안 죽었고요.
懺悔の時だ。
이 덱의 또 장점, 장점은 나이스. 장점은
肌花と血で断罪する。
힐이 둘이나 있습니다. 우이스도 전체 힐, 자허도 매능 누르면 전체 힐. 힐이 두 개나 있다. heal pack이 두 개나 있습니다.
神 の怒り。
heal pack이.
この身で味わえ。
그거는 장점이네요. 잡았고.
神を待たせる懺悔の時だ。
<laughs> 이 덱, 아이, 재밌는데 이거.
力をか少し試してみますか。
오케이, 또 눈 가려주고.
ほらほら、動きが鈍くなっ。
아, 뭐야.
筋はいいですよ。あとはな。
어, 이번에는 뭐 한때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좀 과장이지만 아무튼 엄청나게 유행했던 덱이죠. 울브로와 비바니 조합. 사실 저 조합이 지금도 좋다고 봐요. 다만 제가 리-, 울로제 리뷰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울브로와 비바니를 저격하러 나온 캐릭터인 만큼 충분히 해볼만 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나 뺐고.
この程度か。
아, 이거 아픈데. <laughs> 이거 아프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흡소리 났고
懺悔の時だ。
죽어라. 아우, 까비. 아, 자어 이거 댐증만 있었어도 잡는 건데. 아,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진짜. 그래서 다시 한번 필살기 써주고요. 너 내 거니? 오케이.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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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까비. 쌉! 오, 좋구요. 좋구요. <laughs> 너무 좋구요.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자, 이제 댐지고. 아, 이거 아까 이거 있었으면은 제가 잡았는데. 아, 까비.
力をでは。
나이스! <laughs> 나이스!
少し試してみま すか。
아, 너무 웃긴데 이거?
ほらほら、動きが 鈍くなってますよ。
아, 마비 지렸네요 진짜. 마비 이거죠, 이거죠. 마비 나이스.
そこで。
아, 근데 이거 뭐 할 수가 없잖아 지금. 그냥 얘로 맞을게요. 아, 너무 웃기네 이거. 마비.
バカめね。
아, 마비 진짜 좋죠.
では。
오케이.
そこ。
手塚。
다시 한번 마비 걸렸고요. 상대 헛소리 안 났죠?
懺悔の 時 だ。
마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이 개꿀인데 이거? 나이스. <laughs>
愚かな人間には。
어 이번에는 신애기 조합이라고 보는 게 맞을까요? 모르겠네요. 아무튼 울브로, 울로제, 저기 저기 뭐야 불진배 이렇게 나오네요. 아, 근데 난로제가 거의 뭐 원거리에서 <laughs> 원거리에서 싸우네. 원거리에서. 너무 웃기네.
あれ、無駄だ。
까비. 나이스. 할 거 다 했다 이제. 할 거 다 했습니다 얘는.
力を貸しでは。
쌉! 나이스! 오, 좋아요, 좋아요.
見え見えです よ。
낚시 갑니다.
でそこです。
낚시 갑니다. <laughs> 좋구요.
そこ。
또 마비 걸어줘야죠. 아, 마비 겁니다.
懺 悔の時 だ。
마비 겁니다. 마비 겁니다. 그렇지. 마비 안 걸렸고요. 아, 이거 마비 못 쓰잖아.
懺悔の時だ。
음흠. 좋구요. 너무 좋아요. 달달한데? <laughs> 마비 걸렸고요. <laughs> 아, 미쳤네 진짜 마비. 아, 진짜.
懺悔の時だ。
もっと遊んであげましょうか ね。
아, 흡소리. 흡소리 제가 냈고요. 아, 마비 미쳤네 진짜.
ね、 バカな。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아! 놀아놨네요. 놀아놨어요. 놀아놨어요. 오케이.
愚か者め。
나이 조심해야죠. 나이스. 바로 간다.
華々 しく散るがいい。
바로 갑니다. 둘 중 하면 무조건 잡는 거예요 이거는. 나이스.
<laughs> 神 の怒り、この身で味わ
상대분은 울로제로 충분히 승산이 있다라는 뭐 저기 계획이신가 보네요. 플랜인가 본데
え。手
댐증은 제가 지금 압도적이거든요. 쌉! 나이스. 끝났다. 끝났네요. 끝났네요. 아, 이러, 어, 끝났네.
今の俺は
음, 이번에는 미래에 이제 울히트를 리더로 넣은 조합이네요. 울히트도 참 좋긴 한데 확실히 근래에 나오는 히-, 울트라 울브로랑 울로제에 비하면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그 시간 날리기 빼고는 뭐 딱 이렇다 할 막, 아, 그 임팩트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始めるか。
그렇다고 시간 날리기를 자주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조금 아쉽습니다.
俺が一人いれば十分だ。手加減は し
일단은 자원을 할 거 다 해줬고요. 데미지 삼십 퍼센트 붙여줬고 시작하자마자 까비. <clears throat>
よいしょ。
시작하자마자 오 카운트 만에 해제 불가인 데미지 삼십 퍼센트 이거 사기 아닙니까? 자허, 자허는 사기입니다. 나이스! 또 마비 붙입시다. 네, 마비 붙일게요.
懺悔の時だ。
마비! 나이스, 마비. 마비. 부르르. 부르르. 나이스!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한 번 더.
懺悔の時だ。
마비. 마비, 마비. 나이스! <laughs> 아, 이게 미치겠네, 진짜. 사탄 쓸 때 느낌이네요, 이거 완전히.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한 번 더? 진짜 미쳤다, 진짜. 나이스. <laughs> 아, 이러면은 무조건 한 명 잡죠.
そろそ ろ消してやろう。
셋 중에 한 명 무조건 잡습니다. 어, 로제를 버리시네, 남로제를. 남로제를 버리면은 울로제 견제 안 됩니다.
歓迎にこの身で味わ
저 조합에서. 울브로가 있으신 것도 아니라서 게임 터진 거죠, 이러면. 이러면. 저분 이제 시간 날리기만 조심하면 됩니다.
懺悔 の時 だ。
나이스. 끝났네, 끝났네. 끝났네. 끊어치기 한번 해볼까? 아, 이번엔가요? 까비.
交代だ。
아, 특수기 하나 더 뽑아요.
ここからは手加減なしだ。
특수기 두 장. 오케이, 두 장. 집중, 집중, 집중. 아, 까비. 태클? 태클 들어올 때 됐는데. 태클?
力をでは
아이, 까비. 이거 바꾸면 죽습니다. 바꾸면은 라이징 날라오거든요? 어, 그렇지.
バカなバカな。
어, 막았다. 까비. 죄송합니다.
手ずから始末、懺悔の時だ。
간 봐주고 안 바꾸면
早く片をつけるです。俺は成長 を続けている。
어, 죽었다. <laughs> 시간 날에 다 찼네. 시간 날에 못 쓰고 죽었네. 아이고.
懺悔の時だ。
대빵! 아이고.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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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자, 이렇게 해서 상대 공격 끊어주고요. 할 수 있는 게 없죠? 아, 이 덱 진짜 너무 웃기네 이거. 아, 참.
やれやれ、どうにかなったな。
네, 편집하다가 뭔가 아쉬워서, 네, 뭔가 아쉬워서 시즌 이제 오늘 바뀌고 한 판 해봅니다. 아, 이 덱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제가 일단 이 덱으로 지난 시즌은 제가 이, 이번 시즌 마무리 했거든요. 마무리해서 정리를 했고, 아, 이거 예능이라고 하기엔 너무 성능이 좋은데 이거.
手加減はしない。
예능스러운 구성인데 이거 예능의 퍼포먼스가 아니거든요 지금 보면. 쌉! 아, 망했네.
何やる。
このめ、無駄だ。
오케이. 자, 상대 배니싱이 과연? 그렇지. 안 찼을 때는 뭐.
懺 悔の時だ。
자, 마비 걸어보겠습니다. 마비. 가자, 마비. 좋구요, 마비. 한 번 더.
懺悔の時だ。
아, 까비. 아, 나이스. <laughs> 마비. 아, 까비. 아, 마비. 아, 마비. 나이스.
下がって。お前、
나이스. 좋구요. 이거 끊어치기 잘해야 되는데.
手加 減はしない。
手塚、
아, 까비.
懺悔の時だ。
자, 한 번 더. 아, 이제 필사 벌써 두 번 다 했구나. 자, 여기서 매능 누르면 둘 중 하면 무조건 잡는 거죠, 이거는.
華々しく散 る がいい。断罪しない。
무조건. <laughs> 아, 이거 미치겠네.
神の怒り、この身 で味わ
너무, 너무 사기인데? 아, 이거, 아, 너무 좋은데. 퍼포먼스가 예능이 아닌데요, 이거 아무리 봐도. 아유, 끝났네, 이거. 아, 타격을 못 쓰는구나, 제가.
もたもたし。
아이고. 아이고,
え。懺悔の時だ。
상대방 공격 바로 끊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그냥 상대방 지금 기력이 생겼고, 아, 씨, 이렇게 되네. 아하. 죽지만 마라, 제발. 오케이, 바로 매능 힐 한번 써주고요.
こいつはとっておきだ。王道
오도. 자, 이제 죽고. 라이징 있을 거거든요?
神を待たせる。
간 보고,
懺悔の時だ。
간 보고.
懺悔の時だ。
나이스. 아, 라이징 이거 너무 확실해서. 네. 자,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これで終
어, 이번에는 미래 신액이네요. 미래 신, 아, 뭐야. 어, 돈이 들어왔네. 뭐 아무튼 미래 신액이, 미래 신액이고요. 난로제, 자마, 자마스, 울로제 이렇게. 아, 진짜 자허가 솔직히 양날의 검이긴 해요. 진짜 아무 뭐 부담 없는 댐증 삼십 퍼센트 이건 진짜 이득이긴 한데 그 자체로는 할 게
我 が怒りを知れ。
手加減はしない。
없어서 참 양날의 검이긴 합니다.
怒り をパワーに変え、俺は新たな 力を。
어, 뭐야, 백스텝을 하시네?
お 前は下がっていろ。
뭐야?
そこです。
뭐야?
終わり。
어이씨. 아, 이번 판 피곤하겠네요. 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かな。
좋습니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까비.
私は不死身だ。
아, 망했다. <laughs> 낚시 당하면 안 됩니다. 낚시 당하면 안 돼요. 지금 쿼체 무시 있죠? 낚시 무시 안, 낚, 낚시 안 되고. 오케이. 어.
愚か者め。
마비만 아니면 돼. 어, 오케이. 마비 안 걸렸고요.
懺悔の時だ。
어, 이분 잘하시네. 어, 이번 판 좀 피곤하겠는데요?
あらあら。バカな。
음, 오케이. 좋습니다.
バカな。
음, 어허.
滅びの時だ。
힐팩 하나 날라가겠네. 자, 일단 자호는 할 거 다 했기 때문에 매능 힐이 좀 아쉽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神の怒り、この身で味わえ。
어차피 우이스도 매능 힐이 있고 교체 버프를 더 활용하고 싶어서 얘를 남기는 거라서.
力を貸してあげます。やるじ ゃ ないですか。
아, 이번 판 계속 피곤하네. 니가 와란가?
ひょ。
私を
미치겠.
それでは。
나이스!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 아이고, 선생님 성급하셨네요. 성급하셨네요, 선생님.
神罰 を下す。
네, 끝났죠, 얘는. 자마스는 끝났습니다.
断罪する。
얘는 충분히 잡고요. 이 정도면 역속이기도 해서 이 정도면 무조건 잡고.
神の怒 り、この身で 味わえ。消え失せ
그죠? 여유 있고.
ろ。やるか、ザマス。
나이스.
懺悔の時だ。
끝났죠? <laughs> 백스텝 하다가 그냥 골로 가는 겁니다. 나도 이제 가만히 있어볼까? 나도 안 가야지. 안 가야지.
力をそこです。そ こでは。
아, 이거 피하면, 피하면 끝난다잉. 오케이. 쌉! 아, 뭐야. 이러면 조금 위험하거든요, 솔직히. 상대방의 어, 어, 배니싱을 아직 뺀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러면은 좀 어렵죠. 저도 신경 써야죠. 오케이.
神を待たせ。
허허.
懺悔の時だ。
음, 오케이. 끝났다. <laughs> 잘 가세요.
逃さん。断罪しろ。
어디서 네가 와라를 아주 그냥.
神の怒り、この身で味わえ。
아, 이 덱 진짜, 진짜 이 덱 찐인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네.
理解したか？
네, 장비 세팅입니다. 일단 이 덱 보셔서 아시겠지만 딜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없었어요. 그죠? 이 덱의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특수기가 엄청나게 쏟아집니다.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자어의 댐증 삼십 퍼센트 버프를 시작하자마자 쓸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울로제로 또 그 거의 필살기 두 번을 빠른 시간 내에 쓸 수 있어서 상대 확률상으로는 일단 마비가 사십 퍼센트라는 건 어쨌든 두 번에 한 번 꼴로는 터진다는 거잖아요. 뭐 정확하게는 한 이 점 이, 이 점 삼에 한 번이지만 뭐 체감상 거의 두 번에 한 번은 마비에 걸리는 셈이니까. 그러니까 빠른 시간 안에 초반에 댐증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우이스의 교체 버프 한 번 정도 받은 상태에서 울로제의 마비가 터뜨리면 댐증이 빠른 시간 안에 막 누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 어, 상대방에 비해서 딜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 역시나 울로제를 까딱해서 그냥 죽는다, 뭐 궁이나 뭐 라이징으로 울로제를 잃는다 라고 하면은 솔직히 역전할 수 있는 힘은 굉장히 부족해요. 차라리 후반에 가서 상대방도 딸피만 남고 그랬을 때 뭐 저 혼자 자어 남았다, 뭐 우이스 남았다, 이거는 역 그냥 이길 수는 있어요. 뭐 실제로 그런 판도 있었고. 근데 초반에, 초반에 그냥 상대방이 빠르게 라이징이 모이고 그거를 울로제한테 썼을 때 라막을 못한다. 그럼 사실 자어랑 우이스로 상대방을 역전할 수 있는 캐리력은 없습니다. 그게 이 덱의 최고의 단점이에요. 최고의 단점. 절대 못 뒤집습니다. <laughs> 절대. 뭐 변수를 만들어내기 힘들어요. 아, 그게 이 덱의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글쎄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좀 궁금하긴 한데 저는 사실은 예능이라고 하기에는 이 덱이 너무 좋고요. 저는 사실 찐덱이라고 생각이 돼요. 단 진입장벽이 좀 높은 찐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이스도 빨별이어야 되고 자허도 빨별이어서 최소한 상대방의 뭐 공격에 한두 방에 죽으면 안 되니까요. 둘이 일단 무조건 빨별이어야 되고 울로제도 일단 명함은 안 될 것 같아요. 최소 팔 성. 그러니까 좀 쓸 수 있는 그 기준, 쓸 수 있는 기준이라고 해야 되나? 그 허들이 상당히 높다라는 게 또 하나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그 모든 조건을 다 뭐 셋 다 빨별이다 하면 쓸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저는 그래도 예능 덱이라고 하기엔 너무 퍼포먼스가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음, 제가 어제 바빠가지고 못 올린 관계로 오늘 그냥 편집하다가 한 판 더 추가를 했는데, 시즌 초반이잖아요. 시즌 초반에 한번 여, 여러분들께서도 재미로 한번 써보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laughs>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